안녕하세요. 룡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룡! 렛츠 홀리컬의 VJ 쫑연 마스코트 벨로칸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소개한 추운 겨울 가슴 따뜻해지는 선물 같은 뮤지컬 산타와 빈 양말! 그 뒷이야기를 이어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다들 궁금하셨나요? 산타의 미션은 성공했을지, 또 착한 아이의 배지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지. 자, 그럼 빨리 시작해볼까? 용! 1년에 딱 한 번뿐인 산타의 계절, 메리 크리스마스! 전 세계 각국의 아이들에게 나눠줄 선물을 가득 실은 썰매를 타고 산타가 출발합니다. Go go go! 그 시각 영국의 한 작은 마을에 사는 쌍둥이 자매 샘과 찰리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을 생각에 벌써부터 들떠있죠. 완전 같고 또 완전 다른 쌍둥이 자매 샘과 찰리. 말썽꾸러기 찰리의 못된 장난으로 소심한 샘은 더 소심해지고 사고뭉치 찰리는 마을 사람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지 못할 거라고 손가락질을 받게 되죠. 그렇게 크리스마스 이브의 밤이 깊어가고 우여곡절 끝에 샘과 찰리가 사는 집에 도착한 산타는 굴뚝을 타고 집 안으로 들어오기에 성공하는데, 과연 산타는 무사히 선물을 전달했을까요? 그리고 착한 아이 배지의 진짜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산타 할아버지는 왜 그 좁은 굴뚝을 통해서 들어올까? 그리고 굴뚝이 없는 집은 어떻게 해? 네모. 창문! 아, 창문을 통해 들어온다고? 벨로칸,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 <laughs> 아, 그나저나 당연히 선물의 주인공은 착하고 얌전한 쌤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가 사고뭉치 찰리에게 선물을 줄 리가 없잖아. 응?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 왜? 네, 오, 창문. 아니야. 아, 빨리 확인해보자는 거지? 좋아! 자, 그럼 뮤지컬 산타와 빈 양말! 궁금한 그 뒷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용!
아이고, 아이고.
힘겹게 좁은 굴뚝을 통과해 집 안으로 들어온 산타와 루돌프. 조심스레 잠들어 있는 쌍둥이를 찾았지만 똑같은 모습에 누가 누구인지 헷갈려하죠.
응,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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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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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하지?
얼굴이 똑같이 생겼다고!
고민 끝에 찰리를 샘으로 착각해 찰리의 양말에 선물을 집어넣고 나오게 되고, 새벽에 잠에서 깬 찰리는 자신의 양말에 선물이 있는 걸 발견하고 뛸 듯이 기뻐합니다.
분명 무슨 소리가 났었는데. 혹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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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선물이다!
선물은 완벽하게 전달했으니까 썰매로 돌아가자.
네.
임무를 완수한 산타와 루돌프. 산타 왕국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순간 경고음이 나며 착한 아이 레이더에 이상이 생기게 되죠.
레이더의 반응이 왔다리 갔다리 난리가 났잖아 지금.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어디 보자.
찰리, 말썽꾸러기입니다. 찰리, 착한 아이입니다. 오류, 오류 발생. 찰리, 말썽.
착한 말차 말차 말차.
이를 이상하게 여긴 산타와 루돌프는 진실 규명을 위해 찰리의 과거 행동을 살펴보게 되고, 사고뭉치 찰리의 장난은 모두 남을 돕기 위한 행동이었고 쌍둥이 샘을 사랑해서 한 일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예! 예! 아, 더워. 난 이 옷이 정말 마음에 안 들었어. 우와, 시원하다.
<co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천사가 내게 선물을 주셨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 잠깐, 분명 천사의 목소리였어. 뭐라 그랬더라? 아, 그래! 띄워나 다이아!
아유, 바빠 바빠 바빠.
아저씨 위험해요.
야! 똑바로 보고 다녀. 큰일 날 뻔했잖아.
아이, 죄송합니다.
아.
얘들아, 고맙다.
실망하지 마, 쌤. 엄마는 아마 강아지가 늙어서 하늘나라로 가는 게 싫어서 그랬을 거야. 강아지도 늙을까? 그럼 강아지는 사람보다 훨씬 빨리 늙어. 그러니까 이게 강아지라고 치고 우리가 10살이면 강아지는 70살 정도 된 거래. 정말? 응. 그러니까 우리 옆집 할아버지랑 같은 나이인 거야. <laughs> 그러니까 보기엔 그렇게 귀여워 보여도 할아버지랑 동갑인 거라고.
봤지? 실제로는 이렇게 할아버지 강아지라고.
찰리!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당장 벗기지 못해!
아이, 네 할아버지.
네.
아, 대머리, 대머리다, 대머리.
대머리, 찰리! 아주 집 밖에만 나오면 그냥 사고로 치네. 넌 그러다가 크리스마스 때 절대 선물 못 받을 줄 알아, 이제.
쌤, 정말 사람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겠어? 응. 만약 내가 못하겠다고 하면 네가 응원해줘야 돼. 응. 네가 노래할 수 있을 때까지 내가 응원할게. <laughs> 여러분! 여러분! 제 쌍둥이 언니 쌤이 노래를 엄청 잘하거든요. 쌤의 노래를 한번 들어주세요. <laughs> 쌤 잘해? 야! 박수! 박수! <laughs>
아, 그런 거였구나. 이걸 못 봤으면 찰리를 계속 오해할 뻔했어. 그럼 이제 어떡하지?
새로운 기록이 저장되었습니다.
뭐지? 5분 전 찰리의 방?
쌤은 없네?
샘의 양말이 비어있는 걸 발견한 찰리는 아침에 슬퍼할 샘을 생각해서 자신의 선물을 샘의 양말에 집어넣고 뿌듯한 마음으로 다시 잠을 청하게 되죠.
왜 나한테는 선물을 주면서 쌤한테는 안 준 거야? 쌤이 아침에 일어나서 이걸 보면 얼마나 실망할까? 안 돼. 안 되는데. 난 네가 슬픈 모습이 싫어. 마치 내가 슬픈 것 같아. 난 네가 웃는 모습이 좋아. 천사가 된 것만 같아. 난 네가 웃는 모습이 좋아. 마치 내가 웃는 것 같아. 용기를 내 크게 웃으면 나도 따라 기분이 좋아. 저 높은 하늘에 울리는 소리, 기분 좋은 너의 웃음소리. 크리스마스 아침에 들리지 않는다면 나도 슬퍼 눈물이 날 거야. 넌 나의 행복이야. 넌 나의 만족이야.
내 선물은 바로 너야. 너 하나면 돼. 넌 나의 반쪽이야. 넌 나의 행복이야. 내 선물은 바로 너야. 울면 안 돼, 착한 아이야. 선물의 주인공은 너야. 메리 크리스마스 쌤. 이 선물의 주인공은 너야. 내 선물은 바로 너야. 울면 안 돼, 착한 아이야. 선물의 주인공은 너야.
아니, 찰리는 정말 천사 같은 아이예요.
에?
착한 아이 포인트를 10,000포인트나 받았다니까요.
그래?
이제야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산타는 찰리에게도 선물을 주기 위해 해가 뜨기 전 서둘러 찰리를 찾아갑니다. 늦겠어요, 산타 할아버지. 빨리요, 빨리 빨리!
맛에 널프를 하는 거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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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할아버지!
왜?
그럼 찰리에게도 선물을 주러 가야겠지요?
물론이지. 자, 다시 집으로 들어가자. 뭐야, 왜 음악 나와? 어? 착한 아이가 선물을 받지.
찰리는 그럴 자격이 충분해.
간절한 소원 깨지기 전에 우리가 간다.
크리스마스 선물의 주인공은 너야. 산타가 간다. 썰매 타고
간단다. 산타가 간다. 산타가 간다.
산타가 간다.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
우와! 했다, 했다. 말도 안 된다. 야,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크리스마스 선물의 주인공은 너야. 산타가 간다. 썰매 타고 간단다. 가자! 아침 전에 자네 전에 산타가 간단다. 썰매 타고 간다. 하늘을 날아간다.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 산타가 간다.
으아, 잘 잤다.
아, 선물.
해가 둥실 떠오른 크리스마스의 아침. 샘은 자신의 양말에만 선물이 담긴 걸 알고 어쩔 줄 몰라 하죠.
찰리! 찰리! 찰리, 우리 어? 괜찮아.
찰리는 당황한 샘을 위해 아무렇지 않은 척 슬픔을 감추게 되지만 찰리의 착한 마음을 느낀 샘은 찰리를 꼭 안아주며 넌 나의 소중한 반쪽이라고 처음으로 큰 소리로 외치게 됩니다.
너는 나의 반쪽, 완전 같고 완전 다른 쌍둥이. 찰리, 마을 사람들이 뭐라고 말해도 넌 착한 아이야. 내 가장 큰 선물은 너야. 너는 나의 반쪽, 넌 또 다른 너야. 네가 웃는 모습에 나도 웃는 것 같아. 넌 그런 아이야. 넌 그런 아이야. 주인공은 너야. <laughs> 고마워, 찰리. 언제나 날 기쁘게 해주고 챙겨주고 사랑해줘서. 나 이제 용기 낼게. 넌 정말 정말 착한 아이야. 쌤, 너 처음으로 되게 크게 말했다. <laughs> 찰리. 착한 아이?
자신의 빈 양말에서 착한 아이 배지를 발견하게 된 찰리는 산타 할아버지를 만나게 되는 비밀스런 추억도 생겼답니다.
산타 할아버지?
응?
<laughs> 찰리, 내가 보이니? 착한 아이 배지의 주인공만이 나를 볼 수 있단다. 찰리, 난 네가 얼마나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너의 쌍둥이 언니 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 산타 할아버지는 다 알고 있단다. 안 그럼 그렇고 말고. <laughs> 내가 이 맛에 산타를 하는 거지. 응? <laughs> 아, 그래, 알았어. 찰리, 지금처럼 너의 쌍둥이 언니 쌤이랑 친하게 지내고 착한 일도 많이 하고 내년에 또 보자. <laughs> 자, 아, 그리고 이 산타 할아버지를 본 건 너와 나 둘만의 비밀이란다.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찰리야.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눈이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찰리는 말썽꾸러기의 사고뭉치가 아니었어. 씩씩해진 쌍둥이 쌤의 영원한 반쪽이자 이 착한 아이 배지의 주인공이었던 거지. 그렇다면 나도 착한 아이? <laughs> 어? 알았어. 너도 착한 공룡! 예, 예. <laughs> 자, 여러분, 우리 룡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한 뮤지컬 산타와 빈 양말 어떠셨나요? 이번 크리스마스는 코로나도 사라지고 흰 눈이 펑펑 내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모두 찰리처럼 착한 아이 배지와 큰 선물을 받을 수 있게 착한 일도 많이 많이 하자고요. 어? 아! 끝으로 커튼콜 영상과 함께 인사드릴게요. 룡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 렛츠 홀리컬 그 세 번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룡! 메리 크리스마스! 우후!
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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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작고 완전 다른 쌍둥이. 너는 착한 아이야, 너는 착한 아이야. 올해도 우린 선물을 받을 거야.
Season of the Santa, Season of the Santa. 그토록 기다려온 1년간 기다려온 지금은 산타의 계절. 하얀 눈이 내리는 밤 신나게 춤을 춰요. 모두가 기다려온 Season of the Santa. 꿈과 꿈을 기다린 착한 아이들의 소원이 들려.
통해요. 눈을 감으면 소원은 마음 소원 이루어지는 날. Season of the Sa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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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ta.